오늘 주제는요.
예, 주호영의 미래통합당 중도로 외연 확장 가능할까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네.
미래한국당이 현재 좀 어정쩡한 상태잖아요. 총선 뒤에 지도부가 공백 상태인데요.
미래통합당. 음.
예, 아 죄송합니다.
예.
미래통합당 당 이름이 헷갈립니다. 아직도.
<laughs>
<laughs> 비상대책위원회를 꾸렸는데 위원장 내정자는 나타나지 않고 있죠. 그 권한과 임기를 어느 정도 보장하느냐 이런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주호영 원내대표가 지금 대표 권한대행을 하고 있는데 임시 지도부인 셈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주 대표가 이전 지도부와는 좀 다른 언행을 보이고 있죠. 당장 모레는 봉하마을을 방문하고요. 엊그제는 오일팔 광주를 찾았습니다.
음.
이런 행보가 미래통합당이 건강한 보수 세력의 대변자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 이런 관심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일팔 광주. 그날 행보가 좀 화제였어요.
예, 황교안 전 대표나 나경원 전 원내대표와는 그런 점에서부터 좀 달랐습니다. 주 대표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광주 가기 전에 당 일각에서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폄훼하고 모욕하는 정제되지 않은 발언이 있었다. 이유를 막론하고 희생자와 유가족 모든 국민께 죄송한 마음을 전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사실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에 대한 역사적 평가는 다 끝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물론이죠.
예, 예, 천구백구십오 년에 오일팔, 오일팔 특별법을 제정해서 어, 전두환 노태우 어, 사법 처리를 했죠.
법률적으로도. 예.
그리고 이 년 뒤인 오월 십팔일에는 국가기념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아직도 어, 광주를 폭도들의 난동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뿐 아니라 뭐 북한군의 뭐 이런 얘기들.
예, 그렇습니다.
예.
황교안 전 대표가 총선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그때 하여튼 무슨 사태가 있었다.
<laughs> 네.
사태라는 표현을 썼었죠.
김영삼 정부 때 역사 바로 세우기로 오일팔 민주화운동 만들고 특별법도 만들고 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주호영 대표의 시각이 그 당의 정통성에 부합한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총선 참패 뒤에 이게 당을 수습하는 과정에서 잠깐 동안 겉으로만 그런 건지 아니면 당의 체질이 바뀔 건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내일 모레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 십일 주기 봉하마을에도 직접 간다고요.
예. 예, 노무현 재단이 초청을 했고 여기에 화답했습니다.
예.
어, 이천십오 년에 김무성 대표, 이천십육 년에 정진석 당시 원내대표가 참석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뒤에는 그 개인적 인연이 있는 최고위원이나 사무총장이 참석하거나 조화만 보냈습니다.
음흠.
여야를 떠나서 전직 대통령의 추도식에 참석하는 것은 제일야당 대표로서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기존의 강경보수, 아스팔트 보수라고 불리는 극우 세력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죠.
그렇죠.
이들과 선을 긋고 어, 건강한 보수 세력을 대변하겠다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면 정말로 주호영 대표가 이런 식으로 중간으로 나가는 것이 성공하는지 마는지는 이제 지지율이 어떻게 되느냐를 봐야 되는데 그동안 지지율은 지금 계속 떨어져 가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오늘 발표된 조사 말씀드리면 역대 최저치입니다. 티비에스가 리얼미터에 의뢰해서 지난 십팔 일부터 사흘 동안 전국 열여덟 살 이상 남녀 천오백구 명을 대상으로 전화조사를 했는데요. 지난주 조사에 비해서 삼 점 팔 퍼센트 포인트 떨어진 이십삼 점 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예, 예.
이 조사는 유무선 알디디 방식으로 전화 면접과 자동 응답을 병행했고요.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예.
응답률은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음.
그리고 갤럽 조사는 내일 발표될 거거든요. 어, 갤럽은 숫자가 좀 더 낮습니다.
더 낮아요?
예, 이십 퍼센트로 이번에 올라설지 주목되는데요.
그동안 십 퍼센트대였어요?
사월 마지막 주부터 삼 주 동안 십구, 십칠, 십구 이렇게 오갔습니다.
음. 네.
특이한 점은 통합당 지지세가 강한 지역이 있잖아요. 대구, 경북, 부산, 울산, 경남. 여기서도 민주당 지지율과 별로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예, 예. 총선에서 참패하고 그 직후에 보여준 지리멸렬함이 아마 영남 지역에서도 에이, 안 되겠다 이런 민심을 갖고 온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지를 좀 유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나 보자.
그러니까요. 오늘 내일 통합당 당선인들 워크숍 한다고요?
예, 정식 명칭은 당선인 연찬회인데요. 어, 통합당의 당선인 여든네 명이 참석합니다. 오전에는 사 일오 총선 참패 진단을 하고요. 오후에는 당 혁신 방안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내일은 김종인 비대위 체제 어떻게 할 건지 집중적으로 논의를 한다고 하는데 아마 이 얘기는 오늘 저녁부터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그렇겠죠. 예. 김종인 위원장하고 주호영 대표는 만났다고 하고, 그죠?
예,
뭐 김종인 체제를 일단 가긴 가겠죠?
그럴 것 같습니다.
음.
어, 근데 이제 연찬회에서 굉장히 스펙트럼이 다양한데 이 얘기가 어떻게 모아질지 모르겠습니다.
예.
당에서는 계속 그런 논의가 있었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지도부까지 꼬아할, 꼬와야 할 정도로 약하냐?
음흠.
어, 별로 도움되지 않을 거다. 이런 의견도 있고 아니다, 대안이 없다.
예.
어, 일단은 김종인 비대위 체제로 가고 어, 기한 문제는 또 필요에 따라서 연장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네.
김종인 비대위 체제로 가고 가서 한 달 지나면 지지율이 이십오 퍼센트나 이십이, 삼 퍼센트는 갤럽 조사를 볼 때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예. 예. 아, 지지율이 점진적으로 상승한다.
왜냐, 예, 상승할 겁니다.
예.
어느, 어느 선까지는. 지금 체제로 가면 진짜 이십 퍼센트 안팎에서 그냥 계속 침체하실 할 거예요.
예.
음.
근데 이제 김동인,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도움이 될 거냐 하는 것에 당내 이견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총선 때 실언을 많이 했잖아요.
예.
당명을 틀리기도 하고 음. 그리고 그런 얘기도 했었죠. 코로나 총선 이후에 엄청 늘어날 거다. 총선을 의식해서 검, 예, 적게 거기에 대해서 아직 해명이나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검사 적게 한다 뭐 그런 얘기도 있었죠. 예. 음. 그래도 아무튼 지금 워낙 지리멸렬하니까 어, 김종인 카드밖에 없다.
예,
그쪽으로 갈 것 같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그 효과는 더 좀 두고 보도록 하고요.
예.
뉴스 사이다였어요.